여러분 안녕하세요, 엉주입니다. 여러분 요즘 제 동생이 집에 되게 자주 놀러 오거든요. 이제 개강이 미뤄졌잖아요. 생각을 해보니까 동생이랑 같이 했던 브이로그는 좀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 항상 영상을 찍어주거나 뭐 그러기만 했지. 제 동생과 함께 우리 하율이 공동육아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지금 제 동생은요 과제 중이에요. 과제 중인데 빡쳤어.
아니 교수님 되는데 왜 난 안 돼?
희연아, 이렇게 열받을 땐 뭘 해야 되는 줄 알아?
먹어야지.
그래, 먹자.
짬뽕 먹을까?
짬뽕? 짬뽕을 먹자. 배달시켜야겠다. 우리 하율이는 짬뽕 못 먹지? 하율이는 엄마 맘마 줄게. <laughs> 오케이, 그럼 너는 순두부 짬뽕. 그래, 차돌 먹자. 차돌 넣고 탕수육?
계속 이거 해도 되지?
자, 배달이 오는 동안 우리 희연이는 과제를 계속하고 저는 거실을 약간 좀 치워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예전에 이 매트리스 보이시죠? 요거 영상을 한번 찍어서 올린 적이 있는데 분명히 내가 그 영상 안에 어떤 건지 라누베 매트리스다 이러고 얘기를 해줬는데 아직도 DM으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매트리스 그거 뭐냐고. 그래서 제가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싱글 사이즈. 싱글 사이즈. 이사 오기 전에는 원래 이거를 이제 우리 침대 옆에 두고 하율이 이렇게 누워서 자라고 얘를 쓰다가 이사를 하면서 퀸 사이즈를 사서 침대 두 개를 연결을 했어요. family 침대로 쓰려고. 여기 방에 퀸 사이즈. 퀸 사이즈에 여기 매트리스 이거 커버까지 이렇게 씌워져 있어. 요 안에 이렇게 있고. 저희가 이거를 지금 한 1년 정도? 1년 정도 썼거든요. 너무 잘 쓰고 있고, 요거랑 이제 세트로 이불까지, 하얀색 이불. 이것도 전부 다 라누베 거거든요. 호텔 침구. 좋아요. 아, 저 여러분께 이 편안함을 보여드리려고 누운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눕고 싶어서 누운 게 아니라 허리가 안 아프다고 해야 되나? 여기서 자고 일어나면 허리가 안 아프더라고요. 막 서로 여기서 자겠다, 막 이불 왔을 때도 여기서 서로 자겠다, 이거 덮고 자겠다 막 이랬었는데, 뭐 지금은 뭐 제가 하율이랑 같이 자는데 쓰고 있거든요. 임산부들이나 그 애기 있는 집에서는 좀 쓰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허리 아프신 분들도 좀 사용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옆에 있는 저 매트리스가 130만 원짜리인데 저거보다 훨씬 좋아. 라누베 매트리스입니다, 여러분. 네이버에서 검색하셔가지고. 그리고 질문 저한테 많이 해주셨죠? 질문해주신 분들 제가 얘기해드렸습니다. 라누베 잊지 말고 DM으로 또 물어보지 말고. 제가 요즘 빠진 드라마는 이제 킹덤 다 봤고, 사랑의 불시착 다 봤고, <laughs> 시그널도 다시 보는 중이고, 워킹데드, 그다음 대탈출 새로 보는 중이에요.
귀여운 하율이를 보세요. 하율아.
싹 다. 희연아.
응?
<laughs> 이모가 주는 맘마 정말 맛있겠다.
아이고 우리 맘마 먹자.
잘 먹어. 잘 먹어, 잘 먹어, 잘 먹어. 어이, 잘 먹어, 잘 먹어, 잘 먹어, 잘 먹어. 어이, 잘 줘, 잘 줘, 잘 줘. <laughs> 야, 이게 좋은 경험이야. 나중에 너도 애 낳아서 키울 거 아니야.
언니 내가 언니 집에 있는 한 3주 동안 아침마다 내가 매일 먹이지 않았나?
어. 아, 진짜? 이제 이렇게 딱 연습을 미리 해놓으면 나중에 애 낳았을 때 자연스럽게 육아 달인. 그래서 이쁘게.
하율이 이모 따랄래?
해라.
엄마보다는 잘 해줄걸? 물! 물.
그렇지, 잘하네. 이렇게 baby 사인 알려주고.
내가 과제로 baby 사인 논문을 썼던 사람이다.
<laughs> 맞아. 건우는 걔도 원샷 좋아해.
그리고 엄마 닮아가지고.
<laughs> 요즘 짠 한단 말이야. 짠. <laughs> 이 집 짬뽕이 진짜 맛있거든요. 오늘은 저는 이제 차돌, 그리고 여기는 순두부. 순두부가 진짜 맛있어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자, 희연아, 너 면치기 한번 해봐.
응?
검사를 해야겠어. 우리 지금 방송 중이잖아. 맛은?
음.
맛있지?
응. 아, 이거 오랜만에 먹네.
오, 면 안 끊어 먹는데! Good!
얘 면 끓여 먹은 적 언니한테 혼난 적 있어.
근데
응.
먹고 마실 정도 됐어. 그치? 우리 하율이 이제 코 잘게요.
하율이는 안 자고 언니는 자네요.
그러니까 왜 내가 자고 있는 건데.
언니가 아까 자는 척 하자더니 언니가 잠들었어. 언니, 저기 타자 빨라?
어. 어.
나 이거 좀 쳐줘.
네 과제? 너 타자 몇 나와?
나 100 넘어 그래도.
야, 네가 해. 못해, 못해.
대학생 난 힘들지?
희연아, 너 그거 언제 끝나? 오늘 내가 너를 여자로 만들어주겠어.
맞아요.
여러분, 우리 희연이가 평소에 화장을 안 하고 다녀요. 저는 옛날에 이렇게 꾸미고 뭐 하는 거 이런 거 되게 좋아해가지고 많이 어렸을 때 저 나이 때는 많이 하고 다녔는데 한 집순이라 그냥 집에서 그냥 하루 종일 잠 자고 누워있고 게임하고 이런 거 좋아하는 애라.
왜 저래 진짜?
왜 저래 진짜. 제가 요즘에 화장을 잘 안 해가지고 화장품이 몇 개 없는데 그래도 있는 거 가지고서 한번.
응! 고이야 이거.
아니야.
응!
고의가 아니야. 아! <laughs> 야, 네 얼굴이 못생긴 건 팩트. 찹찹찹찹찹찹찹찹. 근데 이 주근깨가 되게 매력 있거든? 아, 네 얘기는 아니고. 아, 피부 좋다. 자, 눈썹을 그렸는데 뭐해? 희연이는 광대가 튀어나왔어요. 광대 쪽으로 쉐딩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콧물 여기 이렇게 살리고. 약간 경극하는 애 같은데? 자, 우리 건우가 친정에 있다가 엄마가 데려다 줬어요. 그래서 지금 이모 얼굴 봐봐, 건우야.
이모 얼굴 어때? 이모 어때?
자, 건우 입술에 발라봐, 건우가.
그렇지.
아, 아니야. 에.
아, 에.
그래.
마마마마마마마마.
맘마마마마마마.
건우 입술 반짝반짝.
건우 입술이 아주 몇 번을 바른 거야, 건우야.
여기 너 사탕 먹은 것 같아. 여기까지 이렇게.
자, 건우 이모 뿌이.
저기 봐야지 건우야. 뿌이.
야, 희연아, 너 진짜 예뻐.
쭈쭈, 쭈쭈,
이상하게 찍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쭈쭈.
우리 육아 바통 터치를 할 저희 남편이 왔습니다.
아, 뭔 소리야. 바톤 터치 아니야.
아, 왜? 바통 터치 해야지. 짠!
건우가 좋아하는 이게 뭐야?
저거 뭐야 이거? 잠깐!
초코.
자, 제가 우리 목록화 좀 홍보할 기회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 네.
자,
초코 라떼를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유 넣어주시고요. 이게 원래 레시피가 있는데 저는 감으로 합니다. 이렇게 넣어주고요. 예전에 사다 남은 빨대를 가지고 슉슉슉슉.
초르가즘.
초를 가지고.
엄마 한번 먹어볼게. 자, 잘 봐. 그건 어떻게 먹는 건지 엄마 보여줄게. 어!
<laughs> 그렇지. 야. 아!
자, 여러분 오늘 우리 희연이와 함께한 <laughs> 브이로그가 끝날 때까지 우리 희연이는 과제를 완성하지 못했습니다.
이 뭐야?
<laughs> 자, 우리 오늘 인사하도록 해요. 너 왜 이렇게 이쁜 척해? 이쁜 척하지 마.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